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이제 분양 현장 그 후를 알아볼 텐데요.
네.
함께해 주실 분부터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오늘 오은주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전문가 오은주입니다. 오늘도 투자 유망 지역의 알짜 정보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양 현장의 생생한 이 후일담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은요, 방송 중 궁금한 내용에 대한 알찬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더 자세한 정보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접근하죠?
네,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은주 전문가님, 다시 둘러볼 화제 현장은 어, 어느 곳인가요?
네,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가장 핫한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갭 투자하기에 좋은 지역이죠. 이 미래 가치가 높아서 투자 가치 또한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갭 투자하시기에 알, 안성맞춤인 그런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개포동 같은 경우에는 뭐 작년, 올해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내년, 내후년까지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저도 기억에 계속 남는 현장이 아닐 수 없는데요. 어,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강소라입니다. 저는 오늘 개포 주공아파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강남구 최대의 재건축 단지인 만큼 투자자들에게 늘 관심이 높은 곳 중 하나인데요. 바로 이곳 근처에 개포 주공아파트의 영향을 고스란히 받아낼 한 다세대 주택이 있다고 하네요. 과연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차로 오 분쯤 갔을까요? 조용한 주택가에 한 다세대 주택이 있었습니다. 두 개 동으로 구성된 주차장이 넓은 집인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 개포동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 있다고 해서 제가 소문 듣고 찾아왔는데요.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가요?
네, 저희 건물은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두 개 동으로 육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층마다 두 세대로 한 개 동에 열 세대씩 총 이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분양 현장은 여러 가지 대세를 반영한 곳입니다. 최근 다세대 빌라 시장의 hot place, 강남구 개포동이라는 입지와 몸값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단지형 다세대 주택인데요. 네, 직접 와서 보니까 내부가 더 궁금한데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내부는 또 어떤 모습일까요?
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죠. 네.
육 층 건물이라 그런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편하게 올라가 집 구경에 나섰는데요. 들어서자마자 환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희 건, 저기 내부 구조는
네. 천장부터 바닥까지 모두 화이트톤, 주방 역시 같은 분위기로 연결돼 깔끔합니다. 방에는 창문이 많은 게 특징인데요. 햇빛이 정말 잘 들더라고요. 네, 들어와서 보니까 창가에 바로 양재천도 보이고요. 전망이 참 좋아요. 또 햇빛이 잘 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의 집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건물 내부적인 특징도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 건물은 준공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이미 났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편의시설로는 입주자의 보안을 강화하여 무인 경비 시스템, 세대별 무인 택배함 설치와 엘리베이터, 그리고 거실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입주자의 편의를 생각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자재 하나하나가 모두 고급입니다. 친환경 벽지를 비롯해 주방 가구와 샤시 모두 브랜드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주방은 곡선형 동선으로 여심을 저격했고요. 일반 다세대 주택에선 보기 힘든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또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는 아파트와 비슷한데요. 이쯤에서 궁금해진 한 가지. 건물은 참 좋은데 주변 거주 환경은 과연 어떨까요?
네, 저희 건물 이주로는 교통 입지가 좋아서 지하철 삼 호선 매봉역이 가까이 있고 포이 사거리와 근접해 있어서 다양한 노선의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양재 하나로마트, 코스트코 등 대형마트가 인접해 있고 건물 바로 앞으로는 양재천 산책로가 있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이곳은 임차 수요와 개발 호재도 많습니다. 개포 주공 일 단지와 사 단지가 가까워 이주 수요가 받쳐주고요. 양재동부터 테헤란로까지 이어지는 업무지구에 직장인 수요도 있습니다. 또 한국판 실리콘밸리로 육성하는 알앤디 특별구역이 가까워서요. 인구 유입과 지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수요자의 폭이 넓다고 하는데요. 직접 둘러보니까 저도 여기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드는데요. 실제로 이곳은 어떤 분들이 많이 찾으시나요?
네, 일단 강남의 테헤란로가 가깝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개포주공 저층 아파트에서 이주를 목적으로 많은 분들이 상담하러 오셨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으로 위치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신혼부부로부터 은퇴를 앞둔 중장년층까지 다양하게 방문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전월세와 매수, 투자까지 계약 유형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한창 남은 세대가 분양 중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직접 와서 더 꼼꼼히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분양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직접 와서 보니까요. 따뜻하고 아늑한 실내 분위기에 반했고요. 또 바로 앞에는 양재천 산책로와 양재 시민의 숲이 있어서 언제든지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테헤란로와 강남권의 직장인 수요와 개포 주공아파트의 이주민 수요까지 흡수할 수 있는 분양 현장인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스튜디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네, 강남구 개포동 분양 현장, 다세대 주택 분양 현장 다녀왔는데요. 어, 최근에 관심이 좀 뜨거운 개포동이었을 만큼 또 관심도 다 시청자분들 관심도 남달랐을 건데 분위기 좀 어땠나요?
네, 일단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셨습니다. 개포동의 인기를 제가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사실상 근데 영상으로 다 담을 수가 없고 또 방송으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 집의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뭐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직접 보고 느끼셔야지 알 수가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집에 워낙 따뜻하면서도 그런 밝은 분위기들과 그리고 양재천 바로 앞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뷰, 전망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신 분들은 다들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계약 실질적으로 계약률도 굉장히 높은 편이었고요. 개포동의 인기와 그리고 이 다세대 주택의 그런 그 특징들이 잘 맞아떨어지면서 계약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이 그만큼 높았고요. 그리고 또 실거주자들의 관심 또한 굉장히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사실은 투자자분들 또는 어, 개포동 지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셨던 이유는 사실은 투자 상품 중에서는 가장 안전지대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들 계속적으로 개포동이 관심을 갖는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오은주 전문가님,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이었는지 매물 개요 알려주시죠.
네, 일단 위치는요, 이 매봉역, 삼 호선 매봉역에서 칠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양재천이 있다라는 그 위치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준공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완공이 되었고요. 그리고 규모는 지상 일 층에서 육 층 규모로 두 개 동으로 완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사용 면적은 육십구 점 사 제곱미터고요. 그리고 분양가는 사억 구천삼백만 원. 그리고 임대 시세는 전세의 경우에는 사억 오천만 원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세 보증금을 좀 활용을 하신다면요, 이 소액 투자가 가능한데요. 사천만 원대 투자로 이 개포동 지역의 이런 미래 가치들을 매수하실 수 있다면은 이 굉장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개포동 지역들 뭐 다세대 주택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에 인구가 많이 몰리고 있고 교육 환경도 굉장히 좋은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가족 단위로 거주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고 장기적으로 거주하면서도 집가 상승을 많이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분양 현장 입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궁금한데 어땠나요?
네, 일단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갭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임차 수요와 개발 호재가 워낙에 탄탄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 소액 투자로 좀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볼 수 있는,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입지, 임차 수요 부분을 한번 보시면요. 바로 주변에 개포주공 아파트 재건축 단지들이 이어져 있죠. 앞으로 뭐 일 단지라든지 사 단지의 관리처분인가를 앞두고 이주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봤을 때 일 단지만 해도 오천사십 세대, 그리고 사 단지에 이천팔백사십 세대, 약 팔천여 세대의 이주 세대가 갖춰져 있습니다. 이런 수요들을 실질적인 수요자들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개포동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굉장히 유리한데요. 이 테헤란로에서 뭐 차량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테헤란로 직장인들의 직장인들이 이 선호하는 입지가 바로 양재, 개포, 뭐 이쪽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테헤란로보다는 비교적 낮은 임대가가 형성돼 있고요. 또 매매가 역시도 그쪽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대로 형성돼 있기 때문에 이런 수요가 몰려들기에 입지적인 장점이라든지 그리고 주변에 쾌적한 녹지 환경이 잘 갖춰져 있어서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입지와 그런 주변 환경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임차 수요까지 탄탄하게 갖춰져 있다 보니까 이 갭 투자하시기에 좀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부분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전국의 많은 시청자분들을 상담을 하게 됩니다.
네네.
근데 공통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셨던 지역이 바로 이 개포동의 다세대나 아파트 지역이 아니었나 싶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개포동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이미 안정적인 상품이다라고 검증이 되었던 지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음. 음.
앞으로도 강남 재건축으로 인해서 강남은 멸실주택이 계속적으로 증가함으로 인해서 갭 투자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길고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투자의 안전지대가 아닌가 싶네요.
음. 네, 말씀드린 갭 투자 같은 경우 이제 개발 호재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매칭이 좀 돼야 될 텐데 이 찾은 투자자분들께서 이 호재에 대한 것들도 많이 물어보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일단 갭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개발 호재로 인한 그런 미래 가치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의 호재들을 좀 하나씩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포동 지역의 재건축 단지들이 완공이 된다면요, 이 앞으로 새로운 부촌을 형성할 것이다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이주 수요를 흡수할 수 있다라는 장점 말고도 앞으로의 이런 미래 가치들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부촌으로 탄생할 수 있는 그런 기대 가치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 주변의 지가가 상승하면서 주택 가격 역시도 동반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일반적으로 이 아파트 가격이 주변의 아파트가 고가일수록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다세대 주택이라든지 이런 대체 주택들의 몸값도 이 따라서 상승하기 마련인데요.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이 개포동, 그간에 뭐 낙후되어 있었던 강남구 중에서도 그간에 좀 비교 비교적 낮은 가격대로 형성돼 있었던 개포동이지만 앞으로 이 주변 지역이 이 상당히 발전할 것이다라는 이 확정적인 미래 가치 때문에 이 대체주택들의 몸값도 동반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지역은 미래 가치가 높기 때문에 이 소액 투자로 갭 투자하시는 분들이 꼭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한 그런 지역입니다.
네. 호재들이 좀 많이 나와 있다고들 얘기를 이제 하셨는데 그 호재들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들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부분들 때문에 주변의 아파트 시세까지 다 조사했다라는 그런 부분도 계셨다고 하셨는데요.
네, 일단 주변 시세를 조사하신 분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었는데요. 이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다양한 개발 호재들로 인해서 이 주변 지역은 실제로도 뭐 지가라든지 매매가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러니까 그 현장 주변의 백 미터 거리 내의 아파트의 시세를 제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 매매 시세, 전세 시세 모두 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까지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 그 높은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다. 좀 이 그래프를 통해서 좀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개포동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의 안전지대로 검증이 되었던 지역이다라는 부분들이 앞서 말씀하셨던 개발 호재가 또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또 영상을 보니까 양재천 근린공원이 바로 앞이던데 실거주 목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없었나요?
음.
네, 물론 계셨습니다. 일단 입지적인 특징, 개별적인 입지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양재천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런 양재천 view를 보고 양재천 전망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 실거주 목적으로도 많이들 문의가 있었는데요. 이 방송을 보고 난 이후에 투자자들 이외에 이 전세자나 뭐 전, 그 전세나 월세 문의, 이 세입 임차 문의도 굉장히 줄을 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또 살기 좋은 곳이 바로 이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인 만큼 강남의 이런 고품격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리면서도 바로 앞에 내 집 앞마당처럼 양재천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 양재천 근린공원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강남구 중에서도 뭐 쾌적하면서도 또 녹지 공간이 굉장히 잘 갖춰진 지역이 바로 이 개포동 지역인데요. 그러면서도 또 역과의 거리도 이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뭐 백화점이라든지 대형 병원, 그리고 대형 마트, 이런 부분들도 가까운 곳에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그리고 다수의 버스 노선까지도 가까운 곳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주목할 부분은요. 이 양재에서부터 이어지는 그 금천구까지 이어지는 강남 순환도로의 좀 그 개통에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획기적인 도로교통망이 이 개통을 하면서 그간에 뭐 강남에서부터 금천구까지의 그 접근 거리가 굉장히 길었었는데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로 단축이 됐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뭐 그 획기적인 교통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차량 접근도 용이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앞서 저희가 계속 그 개포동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투자의 안전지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투자의 안전지대라고 말씀을 드리는 궁극적인 이유는 뭘까요?
네. 음. 네, 아마도 그런 부분들 분양 전략을 짤 때 저희가 금액을 어떤 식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확실히 좀 매칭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현장도 마찬가지로 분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움직이면 좋을까요?
네, 일단 앞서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좀 소액 투자를 활용해서 이 전세 보증금이라든지 이런 보증금들을 활용해서 갭 투자 형식의 활용을 하시는 것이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구천삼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주변 임대 시세를 보신다면요. 이 전세의 경우에 사억 오천만 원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전세 보증금을 활용하셨을 때 사천삼백만 원 실투자금으로 사천만 원대 투자로 개포동에 내 집 마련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개포동에 내 소유의 부동산을 마련하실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주변에 워낙에 임대 수요가 탄탄하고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이 소액으로 좀 묻어 놓으시면서 앞으로의 그 상승 가치 충분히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지역입니다.
네, 가격대에 비했을 때는 전략을 짠다고 한다면 여러 가지 뭐 분양 전략들을 맞출 수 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것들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가 상승을 기대한 자본 수익 전략들도 눈에 확실히 띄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다면 이번 분양 현장, 특별히 투자자들한테 관심을 모았던 포인트들 정리해 주시죠.
네, 첫 번째로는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개포중공의 이주민 수요와 그리고 양재동 그리고 테헤란로의 수요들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임차 수요가 굉장히 탄탄하게 갖춰져 있으면서도 이 개포동의 미래 가치를 볼 수 있다라는 부분 첫 번째 투자 포인트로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두 번째로는 양재천 뷰의 이 프리미엄을 가져가신다라는 부분입니다. 희소 가치가 높죠. 양재천 뷰가 나오는 집은 몇 집 안 되기 때문에 희소가치로 인한 앞으로의 상승세 충분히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래가치 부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어, 주변으로 뭐 양재우면 알앤디 특구라든지 그리고 구룡마을 개발이라든지 앞으로 굵직굵직한 개발 호재들이 연이어서 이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보신다면은 이 소액 투자로 갭 투자하기에 좋은 지역이다. 이렇게 좀 결론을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강남구 개포동의 다세대 분양 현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가지셨던 이유는 투자의 안전지대. 강남 사람들의 특징은 그 지역을 떠나지 않기 때문에 밀려오는 인구로 인해서 집가 상승은 앞으로도 계속 예상이 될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는 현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어, 이번, 이번 그 현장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개포동 다세대 한번 현장 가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시기 전에 꼭 따져보면 좋을 수 있는 유의사항 체크해 주시죠.
네, 갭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께 간단한 유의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부동산 투자다 보니까 입지나 수요면 체크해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은 뭐 누구나 알고 계실 듯 하고요. 갭 투자라면 미래가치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개발 호재가 어느 정도 있는 지역인지 또 언제부터 이런 개발들이 시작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보신다면 앞으로의 상승세를 미리 좀 예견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아파트와 달리 이런 브랜드 가치가 없기 때문에 내부 자재라든지 마감재라든지 이런 부분, 건축 상태라든지 자재 등을 더욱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한다라는 유의사항만 좀 몇 가지 그 체크를 해보신다면요, 이 성공적인 갭 투자, 소액 투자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분양 현장 그 시간으로 돌아본 현장은요, 개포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 현장이 있습니다. 일단 양재천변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양재천변의 어떤 효과들을 많이 누릴 수도 있으면서 주차 시설이 굉장히 잘 확보돼 있고 실거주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치동 학원가하고도 멀지 않으면서 주변 양재 알앤디 특구의 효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고소득 직장인들이 많이 올 수 있는 임대사업이라든가 갖고 있으면서 주변 지역의 개발 호재로 인해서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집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알찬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분양 현장 그 후 시간으로 만나본 현장, 개포동 다세대 주택 현장이었습니다.
네, 이 분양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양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세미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수요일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은 전문가들 만나면서 일 대일 상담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오셔서 알찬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후일담 전해주신 오은주 전문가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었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